두 가지 측면에서 장점이 있다. 내가 어떻게 응답하느냐만 가지고 측정하지 않아요. 본인이 응답한 것도 있지만 거기에 플러스에서 뭐냐면 남들이 나와 관계된 나를 아는 주변 관찰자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냐. 그러니까 주관과 객관이 종합된다는 굉장히 장점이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평가할 때 절대평가, 상대평가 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그 둘 다 combine 시킵니다. 그러니까 내가 응답할 때는 어디에 점수를 많이 주면 어디에 점수 주게 상대평가고요. 남들이 나에 응답할 때는 절대평가예요. 그래서 주관, 객관의 종합, 절대 상대평가의 종합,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볼 때 이 평가가 validity 측면에서나 그 전에 reliability 측면에서나 굉장히 파워풀한 툴이다. 이것만큼 어떤 현실의 정확도를 높이고 어떤 문제를 해결하는 도움이 잘 없는 것 같아 라는 판단에서 제가 여기에 더욱더 관심을 가지고 활용하게 되었습니다.